배가 고파 죽겠어요. 산정호수 즐겁게 잘 보고 내려왔습니다. 산정호수 쪽에서 이렇게 쭉 내려오시다 보면 문암 삼거리라고 나옵니다. 문암 삼거리. 이렇게 길에서 내려오시면 여기가 문암 삼거리입니다. 문암 삼거리. 요 코너에 광주 기사식당이라고 있어요. 추천 메뉴는 오징어볶음, 제육볶음 뭐 이렇게 유명하다고 소문이 많이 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한 끼를 하고 배를 채워야 되겠어요. 세월의 흔적이 보이죠? 여기도. 저도 손이 크셔가지고 뭐 음식을 남길지언정 넉넉히 주세요. 넉넉히. 그리고 직접 그 식당에서 쓰일 채소들을 재배를 하시기 때문에 깨끗한 식자재로 만든 음식들을 접하실 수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아주 주소도 간단합니다. 여기 산정호수로 6. 어우, 시원하다.
몇 분이세요?
혼자입니다. 이 지금 눈으로 보시는 모습은 이렇게 좀 허름할진 몰라도 여기 추천해 드릴 만해요. 여기 몽베르, 여기 조금만 올라오면 몽베르 CC 골프장이거든요. 거기 자주 오시는 이용객분들이 여기 자주 들리세요. 네, 그리고 여기 동네 주민분들도 거의 여기서 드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장님.
이렇게 시원한 에어컨 바람이 있고. 네.
둘 섞어서 주세요. 섞어서? 네.
여기 사실 저희 고모가 운영하는 식당입니다. 여기. 네, 뭐 가족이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 여기. 단골 손님들이 많다고 알고 계시면 편하시겠네요. 자, 오늘 메뉴는 오징어볶음. 유명해요, 여기. 양념이 맛있기로 되게 소문났어요. 오징어도 양이 되게 푸짐해요, 여기. 저라서 이렇게 준 게 아니라 다 이래요. 정갈하게 딱 담아가지고 함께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유.
사장님.
불맛이 나고 매콤하고 좀 달달해요. 맛있는 매운맛.
오늘 참치도 있고 스팸도 있고 라면도 있는데
파하고 야채. 양파 크기.
이거 보면 양파를 그냥 하나를 통으로 주시는 거다. 파하고 양파, 고추, 고춧가루 다 여기서 만든 거예요. 이게 1인분인데 2인분 양은 저 이거 다 못 먹어요. 그래서 항상 오징어볶음, 제육볶음, 김치찌개.
어서오세요. 혹시 예약하신 분이세요?
네, 네.
이쪽으로 앉으시고요.
네.
새우 맞으시죠?
네.
네, 이쪽으로 앉으세요.
밥 먹다가 자리가 없어가지고 쫓겨났어요. 주차장이 안쪽에도 좀 있는데 주차 안쪽에도 꽉 찼어요 지금. 주차 공간은 넉넉해요. 저희 고모가 해서 그런 게 아니라요. 고모 고향이 전라도이신데 음식 솜씨가 있어요. 손맛이 좀 있어가지고 또 잘 반겨주시고 또 손도 크셔가지고 푸짐하게 주십니다. 푸짐하게. 오징어 볶음하고 제육볶음하고 김치찌개, 그렇게가 제일 유명합니다. 이렇게 뒤쪽 공간도 주차할 공간들이 있으니까 한 번씩들 기회가 되신다면 산정호수 오실 때 한 번씩 맛있는 오징어 볶음하고 제육볶음, 김치찌개하고 한번 맛들 보세요. 추천해 드립니다. 맛있어요 진짜. 따봉!